야! 야, 샤, 가까이 오지 마. 샤. 대전 회오리 공격을 받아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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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바로 영화 리얼스틸 아시나요? 사람이 행동하는 대로 따라서 행동하는 로봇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이 친구들인데, 이 친구는 주먹이 엄청 큰 친구고, 이 친구는 방패랑 칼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로봇 뒤에 이게 있는데, 이거를 이제 몸에 착용하고 움직이면은 로봇이 똑같이 따라서 움직인다고 해요. 그래서 이 로봇들이 가격이 엄청납니다. <laughs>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이렇게 조립 로봇,
장난감 로봇, 너프건 나가는 로봇, 가운데 심장에서 총알 나가는 로봇, 공룡 로봇.
이렇게 다양한 로봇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것들을 다 이제 한판 붙어가지고 누가 1등 하는지 한번 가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laughs> 로봇들 어떻게 행동하는지 다 알아볼게요. 인터넷에서 구할 수 있는 로봇은 진짜 다 구해왔거든요. 일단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조종기에서 이쪽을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벨트가 나와요. 벨트를 허리 부분에 감싸주고 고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진짜 벨트 찬 것처럼 이렇게 되는데, 자, 이제부터 간다. 제가 왼손을 들면, 잠시만. <laughs> 왼손을 들고 오른손 들면 얘가 오른손 들고, 그리고 제가 오른쪽으로 돌면, 오, 같이 돈다, 같이 돈다. 오, 그렇지. 제가 왼쪽으로 몸을 기울면 얘가 왼쪽, 오른쪽으로 몸을 기울면 오른쪽. 진짜 이게 제가 움직이는 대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그리고 이게 있는데, 이거는 칼이랑 방패 대신에 엄청 큰 주먹이 있어. 왕주먹. 사용 방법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좀 이따가 대결할 때 보여드릴게요. 그러고 보면 허팝이 어릴 때는 우리가 손으로 직접 움직여줘야 되는 이런 장난감들을 가지고 놀았는데, 요즘은 다른 것 같아요. 솔직히 이건 어른들이 가지고 놀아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자, 다음으로는 이제 이 친구인데, 이거는 전에 허팝 영상에서도 나온 적이 있는데, 진짜 거미같이 움직이고 방향도 바꾸고, 발사가 안 되네. 그럼 이번에는 공룡. 여기 보면은 손 엄청 깜찍해요. 너무 귀여워. 약간 닭발 같은 느낌인데. 자, 이거는 공룡인데, 자, 가자. 앞으로. 왜 안 가지? 아, 오, 됐다, 됐다. 오, 뒤로 간다. 반응이 1초 늦어. 리모컨 여기 보면은 꼬리치기 있는데, 이거 누르면은 오, 꼬리 움직인다. 꼬리 움직여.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로켓 발사. 발사! 발사! 발사 안 한다. 이게 말을 잘 안 듣네. 자, 다음으로 요거. 자, 움직여보자. 오, 움직인다. 자, 그리고 여기 F 버튼 누르면은 오, 가운데서 나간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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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fire, fire. 근데 이게 엄청 세진 않네. 어쨌든 이렇게 시중에 일반인들이 구할 수 있는 로봇들을 다 구해왔는데, 그러면은 지금부터 로봇 대전 8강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8강전 거미 로봇이랑 지네 로봇. 정가를 그냥 키면 끝이에요. 꼬리 밑에. 징그러. 우와, 이거 완전 징그러운데? 자, 여기서 나가거나 부서지거나 안 움직이면은 지는 거예요. 자, 준비, 시작. 작은 고추가 맵다고? 잠시만, 나 계속 돌기만 하는데? 이거 어차피 너프건 발사가 안 돼, 지금. 고장나서. 도망가, 도망가. 그렇지. 공격, 공격, 공격이 안 되네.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꼬리 잡혔어, 꼬리. 꼬리 독을 공격을 해야. 이번에는 약간 결승이라고 봐도 무방한데 경기 준비. 자, 공룡은 거꾸로 해서 시작할 건가 본데 칼 딱 하고 한 손은 방패 딱 맞고 시작! 돌격! 자, 야, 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지금 내가 공격 갔다가 내가 한 대 맞았어, 지금. 야! 오. 공룡이 생각보다 몸무게가 많이 나가나 봐. 이게 안 밀려, 안 밀려, 안 밀려. 안 돼, 안 돼, 안 돼. 붙었다, 붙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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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너무 틀었어, 너무 틀었어. 자, 됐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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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빨리, 빨리, 빨리. 공룡 잘 가. 야! <laughs> 야! 기다려라. 내가 간다. 자, 이번에는 사람 모양의 로봇 두 개가 붙을 건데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아요. 자, 가자. 뭐야? 뭐 하는 거야, 저 친구 뭐 하는 거야, 지금? 나 안 움직여! 나 안 움직여! <laughs> 지금 뭐해, 지금 로봇. 춤추고 있어. 왜 조정이 안 돼? 아, 이게 앞에, 뭐야. 아, 이게 앞에, 뭐야. 이겼네? 자, 그러면 이제 8강 마지막 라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레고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직접 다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까 엄청난 친구의 라이벌 왕주먹입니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자, 지금 저는 기동력이에요. 기동력. 가자! 돌격 앞으로 내가 밀어버리겠다. 야! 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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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살났어. 4강 첫 경기 시작합니다. 지금 거미 로봇이 생각보다 커. 크기가 크기 때문에 제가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다. 자, 한번 가자! 야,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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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오지 마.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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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야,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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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질 뻔했어. 가자! 오, 지금 내가 밀리는데? 오, 밀기, 밀기! 좀만 더, 야! 가자! 오, 지금 내가 밀리는데? 오, 밀기, 밀기! 좀만 더, 야! 결승 진출! 자, 바로 경기 시작합니다. 4강 2라운드 경기 시작! 발사! 발사! 너무 약해. <laughs> 전혀 반응을 안 해. 발사! 오, 주먹으로 내 공격을 다 막고 있어. 발사! 마지막 한 발! 다 막혔어. 자, 간다. 이러면 어쩔 수 없다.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오! 몸통 박치기. 안 돼, 안 돼! 안 돼! 경기 하자마자 졌어. 자, 결승전 하겠습니다. 결승전은 3판 2선승제. 오, 이날을 기다려왔다. 준비, 시! 오, 떨려. 자! 무섭다, 무섭다. 서로가 지금 견제하고 있는데. 자, 한번 가까이 가서 붙어볼까? 야! 맞아라! 내 칼을 맞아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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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졌어. 결승 2라운드 경기 시작합니다. 천천히, 이번에 천천히 가겠다. 오야! 야, 회전 회오리! 나 회전 회오리 공격을 받아라! <laughs> 공격을 받아라! <laughs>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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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돌아야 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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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 걸려서 조금만 더 힘을 내. 야! 야! 자, 결승전 시작해보자. 내가 너를 무찌르겠다. 자, 경기 시작! 아, 조심, 이제 이동을 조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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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공격을 받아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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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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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오,
쭈빼기.
지금이다. 야, 가자. 야, 가자. 야, 최종 우승. 야! 재밌네. <laughs> 재밌어. 진짜 영화에서 보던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조정기를 손에 잡고 몸을 움직이면서 손을 움직이니까 거기에 맞춰서 로봇이 움직였어. 쫙! 그럼 앞으로 또 얼마나 로봇들이 발전할지 기대해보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공격! 야!
전장의 지배자.
근데 이게 책상에서 해서 계속 떨어져서 그렇지 바닥에서 한번 더 해볼게요. 여기 시작! 야! 내 칼을 받아라! 오, 세다, 세다! 야, 묻었다! 야! 야! 내 칼을 받아라! 회전 회오리! 회전 회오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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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구, 어이구. 꺼졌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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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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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자, 어쨌든, 에이! <laughs>